창세기의 기록들 중에 인간의 그 타락, 그러니까 사단의 유혹, 뱀의 유혹, 그러니까 선악과를 인간이 먹게 되는, 그래서 하나님을 반역하게 되는, 죄를 짓는 그 모습에 대해서 우리가 창세기 기록을 통해서 이제 또 여러 어떤 연구와 그런 자료들, 가능한 자료들을 가지고 그 사건을 묵상할 때 사람들마다 이제 보게 되는, 해석하게 되는 부분은 좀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가 기도하는 것도 그러니까 전부 그 선악과 사건과 관련된 전부가 아니라 한 부분인 거죠. 이제 이런저런 이렇게 누군가와 이제 이 주제 관련해서 이렇게 좀 이야기를 하게 되었는데, 그러니까 이제 이 선악과에 있어서 사단의 유혹의 핵심이 뭐냐, 그리고 선악과를 인간이 범함으로써 어떤 인간에게 어떤 변화가 온 거냐, 이 시험의 본질이 뭐냐, 등등등 우리가 이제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 일단 이런 질문을 먼저 하나님께 좀 드리게 됐습니다. 선악과를 인간이 먹었을 때, 추가적으로 특별히 뭘 받은 건지. 왜냐하면 사단의 유혹의 말 중에 이것을 먹으면 너희가 먹는 날에는 눈이 밝아서 하나님같이 돼서 선악을 스스로 분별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식의 표현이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특별히 뭘 받은 것입니까? 라고 우리가 물으면서 일단 나아갔습니다. 그건 사단의 속임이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추가적으로 받은 거 없죠. 예, 그렇다. 그러면 창세기 3장 22절 그 말은 무슨 의미라고 보면 됩니까? 선악을 알게 되었다는 표현은 옳고 그름을 판단하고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이 생겨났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인간이 얼마나 아름답고 거룩한 존재인지를 망각하게 만드는, 하나님의 관점으로 자신을 보고 자신을 존귀히 여기지 않는, 자신의 기준으로 자신을 보게 되는 이른바 세상의 관점이 들어온 것입니다. 그러므로 추함, 수치심, 낮은 자존감, 그리고 이것으로 자신을 볼 뿐 아니라 타인도 그러한 관점으로 보게 되어 판단하는 그것을 말합니다. 선악을 분명히 판단하는 것이 아닌 지극히 인간적이고 세상적인 관점으로 나와 타인을 판단하는 것. 하나님의 기준이 아닌 우리의 기준으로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것. 그래서 그들은 그들이 충분하고 완전한 것을 기억지 못합니다. 부끄러워합니다. 자신의 몸을 가려야 마음을 놓습니다. 무언가를 걸치고 덮고 장식하고 피해야, 더 많이 가지고 더 높은 지위에 올라야 만족할 수 있다고 여기게 됩니다. 하나님의 관점이 아닌 사단이 주는 관점을 받게 된 것입니다. 이것은 사단의 계략이었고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끊어놓는 결과가 됩니다.
선악과 사건을 통해서 사단은 두 가지 목적을 달성합니다. 첫째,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를 끊습니다. 두 번째는 인간이 자신을 하나님의 관점으로 존귀하게 보지 못하고 나와 남을 사단의 관점으로 보아 판단하고 불만족스러워하는, 그러므로 여기서 비롯되어서 온갖 탐욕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죄의 근본이고 그래서 죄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것도 분명한 죄이지만 만족하지 못하여 탐욕을 좇게 되는 그 죄의 결과가 또한 뒤따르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런 그 선악과 사건과 관련된 묵상이 당연히 필요하고 이렇게 선행되지만 사실 이렇게 우리가 또한 이어서 생각을 할 수 있겠죠. 오늘날도 사단의 그 뱀의 유혹이 동일하게 있을 것을, 그리고 오늘날 선악과를 먹는 행위는 어떤 것일까, 이것을 우리가 당연히 이제 이어서 생각을 하게 되는데, 마치 이 선악과가 하나님과 우리와의 그 사귐의 방식, 그 친밀한 사귐, 그것을 깨는 거였듯이 선악과가 이제 그것을 좀 하나님과 우리와의 그 친밀한 관계를 파괴하는 것이었듯이 오늘날도 동일하게 사단이 유혹하는 것은 하나님 없이 내 힘으로 스스로 종교 생활을 하게 하는 것이 아닐까. 물론 우리는 뭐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과 함께 뭐 성령의 도우심으로라는 표현을 하지만, 그러나 사실은 정말 주님이 내 안에 계셔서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깨닫게 하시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마음을 나누시며 이제 그런 하나님으로 인식하기보다 성경을 주셨고 다 이루셨고 그러므로 우리에게 주어진 성경이 있고 내가 그것을 공부하고 연구하고 묵상해서 내가 깨닫고 그래서 내 삶에 적용하고 그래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에 맞게 내가 윤리적으로나 뭐 이렇게 좀 살려고 하고 표현은 어떻게 할지 모르나 사실은 하나님 없이 내 힘으로 우상을 숭배하며 종교 생활을 하는 것과 같은 그런 경우가 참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의 그 친밀한 사귐이라고 표현하는 것들에 대해서 거부감을 갖고 그것을 좀 부정하게 되는 어떤 그런 아쉬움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게 유혹이라고 보는데 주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라고 물었을 때 그것이 옳다. 관계를 깨트리고 무너뜨리는 것. 관계가 멀어져 있다는 것을 안다면 다시 회복할 수 있으나 관계의 깨어짐과 멀어짐을 인지하지 못하게 하는 것. 관계의 친밀함 대신에 다른 것으로 대체하여 자신이 얼마나 멀리 떨어져 있는지를 알지 못하게 하는 것. 회복할 수도 없고 돌아가지도 않으므로.
하나님은 다 이루셨으나 우리가 알지 못하고 회복의 길로 갈 수 없습니다. 사단의 훼방과 공격은 여전하며 선악과 사건 한 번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지금도 여전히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와 다른 것은 지금은 예수님의 십자가가 있다는 것, 다시 돌아갈 길이 있고 은혜로 인해서 우리가 회복의 길로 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깨어진 관계의 다리를 놓으셨습니다. 선악과 사건은 일회적이고 그것으로 끝난 것이 아닙니다. 하나의 상징이며 여전히 수많은 뱀의 유혹과 속임은 계속됩니다. 그리고 그 결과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지 못하고 살아갑니다. 하나님 나라를 살 수 있으나, 하나님의 자녀된 삶을 살 수 있으나 이것을 누리지 못합니다. 그러면 지금 가장 유혹하고 있는 뱀의 꾀임이 뭘까요? 하와를 꼬셨듯이 아담을 넘어뜨렸듯이 지금은 사단이 뭐라고 하고 있습니까? 지금은 많은 사람들에게 무슨 소리를 하고 있나요? 찌그러뜨리는 것을 비추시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깡통 같은 게 찌그러지는 것처럼 우리의 하나님을 닮은 형상을 일그러뜨리는, 그렇게 보도록 만드는 거라고 비추시는 것 같습니다. 나는 못났어. 가치 없는 존재야. 쓸모없어. 자기 자신에게 만족하지 못하고 자기 자신을 존중하고 사랑하지 못하는, 그리고 자기 자신만 그러는 게 아니라 남도 그런 기준으로 판단하고 하찮게 여기고 자기 자신과 하나님을 사랑하지 못하게 하는 것, 만족하지 못함으로 만족하려고 만족을 위해서 여러 가지 욕망을 구하고 찾고 그것을 찾기 위해서 애를 쓰고 수고하고 그러면서 죄를 짓고, 그러나 원하는 그것을 얻었어도 만족하지 못하여 끝없는 욕망, 만족하지 못하는 것, 감사하지 못하는 것, 내가 얻지 못하였으므로 얻은 자를 미워하는 것, 사랑이 없는 것, 죄의 어떤 그런 근본적인 그런 부분들을 비추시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제가 좀 이 교재 가운데 하나님 비추기 원했던 부분은 하나님과의 이 실제적인 인격이신 하나님과의 생생한 사귐을 단순한, 물론 그것이 하나님과의 생생한 사귐 가운데로 나아가는 과정과 한 부분이 될 수 있지만, 그러나 이제 대체해서는 안 되잖아요. 그래서 말씀 묵상, 성경 지식, 기도 행위, 선교 행위, 예배 행위, 이런 단순히 그런 것으로 대체해 버리지 않도록, 그러니까 형식은 있으나 그 내용, 알맹이가 빠진 그런 종교적 신앙생활로 생활에 좀 안주하려 하게끔 하는 것이 전 사단의 유혹이고, 이제 그런 부분을 비추실 거라고 사실 좀 이렇게 기대하면서 기도했지만, 하나님께서는 꼭 그렇게 제한해서 비추시진 않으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특정 교회, 교회 내의 사람들, 어딘가에 무엇인가에 국한해서 종교적인 뭐 이런 부분에 국한해서 말씀하시기보다 모든 사람의 죄와 탐욕, 사랑이 없음, 만족하지 못함, 감사하지 못함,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 기도 시간에는 더 우선적으로 표현하셨고, 그 마음이 정말 아프고 안타까운 우리와 그런 마음을 나누기 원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이런 것을 채우기 위해서, 만족하지 못하는 것을 만족시키기 위해서 애를 쓰고, 그것이 하나의 어떤 일환으로, 그것이 하나의 어떤 일환으로서 종교 행위, 그 안에서 자신의 만족을 구하고 만족함을 얻는, 이렇게 좀 연결이 되는 누구나 똑같은 그런 부분들을 비추신 것 같습니다. 네. 하나님이 우리를 정말 존귀하게 아름답게 지으셨고, 우리는 그 하나님의 관점으로 나와 자신을 봐야 합니다. 사단은 우리가 얼마나 아름다운 존재인지, 정말 귀하고 사랑받는 존재인지 보지 못하게 하는 것, 그것이 사단의 그 놀라운 그 유혹이고 시험이고, 우리가 시험에 넘어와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를 지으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계속 포기하지 않고 예수님 통해서, 성령님 통해서 하고 계신 그 일은 하나님과 우리와 정말 놀라운 신랑과 신부 그 이상, 부모와 자녀 그 이상, 정말 친밀한 사귐으로 그 놀라운 관계 속에서 그 하나됨이라고 표현할 수밖에 없는 그 연합된 관계 속에서 친밀한 사랑의 사귐을 갖기 원하십니다. 눈빛을 교환하고 그의 손길을 느끼고 그를 계속 찾게 되고 그 이름을 부르게 되고 모든 문제 가운데 그분께 묻게 되고 그 앞에 머물고 그의 사랑을 느끼며 그의 음성을 들으며 그렇게 마음을 같이 나누는 그런 가운데 말씀도 묵상하게 되고, 그런 가운데 일상 가운데 하나님 주시는 분명히 비추시는 감동이 있고 길을 찾게 되고, 실패하고 넘어져도 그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게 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뢰하게 되고, 그런 정말 인격적인 친밀한 사랑의 사귐 가운데로 우리를 부르셨다는 것을 우리가 놓치지 않고 뱀의 유혹에, 사단의 유혹에 넘어가 그런 친밀한 사귐이 아닌 종교적인 어떤 것으로 대체되지 않도록 그것을 깨어서 이 선악과를 먹지 않는, 하나님과의 놀라운 사랑의 사귐 가운데 늘 거하며 자기 자신이 얼마나 정말 존귀하고 아름다운 존재인지 깨닫는 그것을 늘 기억하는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